아, 맞다. 앞에, 나에 앞에. 앞에, 앞에. 앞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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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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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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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궁금셨습니대마영 네, 인정, 인정하십니까? 들어왔. 재판 신청하시면 인정할까요? 대마영 인정하세요 금방 도청다대마영 네, 네. 인정하세요 드릴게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응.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좀 타주세요. 지우라고, 새끼야. 야, 야, 야. 네, 어, 네, 나, 와주세요 네. 앞으로, 씨, 앞으로 계획이 씨. 어떻게 되십니까? 야, 니들이 나와줘! 아이씨! 아, 아. 아 씨. 나오면 되잖아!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주환자실을 렇게 오래 머무신 이유는 뭐였니까 기억하세요. 네. 아, 네. 아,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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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님 저희 탈게요. 네, 잠시만요. 기다주세요 네. 어머니 어머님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아,